아, 연애하기 전 단계가 좋다. 아, 그거만 하면 이제 그 쓰레기 취급 당하는 거죠? 연애하고 나서 헤어지면 되죠. 한 달 사귀고 헤어져요. <laughs> 그래서 슬퍼. 어장이 아니고 그냥 마음이 식었다고 하면 되죠. 제 친구의 썰 들려드릴까요? 예전에 제가 이거 유튜브에 하이라이트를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. 친구 중에 금사빠 친구가 있었어. 근데 그 친구가 누군가를 좋아하게 됐어요. 근데 그 남자한테 사귀는 사람이 있었어요. 당시에. 근데 이 친구가 너무 그날 괜히 막 센치해져서 참을 수가 없는 거죠. 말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걔 집 앞에 가서 걔를 불러냈어. 그래서 야, 나 너 좋아해 하고 고백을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걔가 곤란해하는 거죠. 아, 너무 곤란해하고 있으니까 얘가 아, 괜찮아. 나 너 기다릴 수 있어. 지금 나랑 사귀자는 게 아니고 그냥 좋아한다고 말하고 싶었어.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랬더니 이 남자가 알겠다고 우선 집에 가라고 내가 나중에 연락한다고 이러면서 이제 친구를 집에 들여보냈대요. 그러고 나서 한 진짜 몇 시간 있다가 저녁이 돼서 전화가 왔어. 전화 와서 하는 말이 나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이러더래요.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갑자기 정이 떨어지더래. <laughs> 자기가 고백했다고 여자친구 그렇게 좋아하는 척 하더니 바로 헤어지니까 정이 떨어지더라는 거죠. 그래서 갑자기 대놓고 야, 나 너 싫어졌어 이럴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슬슬 피했대. <laughs> 아, 엄청나지 않나요? 고백했는데 헤어지고 나니까 정뚝떨이야. <laughs> 아니, 근데 이해는 되지 않나요? 저 같아도 제가 그 좋아한다고 했다고 바로 그 헤어지는 사람이면 좀 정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<laughs> 여자 10세인가요? <laughs> 아, 개그혐이에요? 아, 진짜? 아, 여자가 개그혐이라고요? 저는 남자도 개그혐인데? 아니, 전 여자는 개그혐 아니야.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래요? 아, 근데 그 마음이 그런 걸 어떡해요? 싫어진 걸 어떡해? 아, 근데 싫은데도 사귀어야 되나요? 그건 아니잖아. 아, 근데 그 친구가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, 평소에도. 야, 근데 고백을 했는데 고백한 순간에 갑자기 그 사람이 싫어지면 어떡해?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맨날. <laughs> 근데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거죠. 근데 오히려 싫어졌는데 숨기고 사귀는 게 더 쓰레기죠. 그 마음이 그런 걸 어떡하겠어. 싫어졌는데. 아, 근데 제 친구가 되게 인기가 되게 좋았어요. 인기 좋은 애였어. 아, 근데 제 친구도 사실은 그 어느 정도 알지 않았을까요? 그 남자애가 자기 좋아하는 거.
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고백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나 싫다는 사람한테 고백하고 싶지 않잖아, 자기도. 근데 헤어질 줄은 몰랐던 거겠죠? 이제부터 널 싫어할 거야. <laughs> 그냥 감정에 솔직했던 거죠. 어떻게 보면 두 사람 다 감정에 솔직했던 거죠. 사실 그런 사람들 많지 않나요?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적당히 사귀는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이 좀 더 마음에 드는 사람 나타나면 갈아타잖아요. 아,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좋아한다면 싫어지는? 여자들 심리 중에 그런 심리가 있다고요? 여자들 심리가 아니고 성별에 상관없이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유형들이 은근히 많이 보이죠. 막 그런 거 호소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? 그 사람이 나 좋아하면 싫어져. 나는 짝사랑하는 게 좋아. 이런 사람들 있죠.